주진우 의원입니다. 이화영 증인의 연어 술파티 거짓 해명이 점점 블랙 코미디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웃기지도 않고 국민들의 눈살만 찌푸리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번 법사위 국감에서 분명히 이화영 증인은 6월 18일 또는 19일에 연어 술파티는 한 차례 있었고 8명이 참석했고 창문 밖에서 교도관들이 지켜봤는데 종이컵에 소주가 담겨 있어서 2시간 동안 술을 따라 마셨지만 모를 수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 자체로도 되게 이상한 장면이죠. 그러더니 이제 5월 29일자로 연어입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핵이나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안보를 위협하는 이적행위이기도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징역 10년 이상 중형이 선고될 만한 중대 사안인데 참석자가 1인당 8,000원짜리 얻어먹고 모함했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교도관들이 2시간 동안 종이컵으로 술 따라 마시는 장면을 보면서 물로 알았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술 마시는 장면은 아무리 종이컵에 담겨져 있어도 술을 따라주고 마시는데 그 장면을 어떻게 구분 못하겠습니까? 술 냄새는 또 어떻습니까? 교도관들이 개호를 하고 좁은 차 안에 타서 다시 구치소까지 와야 됐는데 술 먹은 거를 교도관들에게 속일 수 있나요? 5월 29일자는 그 영수증에 맞추다 보니까 이제 벌써 술 먹은 날짜가 네 번째 바뀌었습니다. 6월 31일이라고 했다가 7월 3일이라고 했다가 저번 국감에서는 6월 18일 또는 19일이라고 했다가 이제 5월 29일자 영수증에 맞춰서 5월 29일자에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날은 검찰에서 해명했다시피 설주완 변호사가 입회한 날입니다. 설주완 변호사는 이화영 증인이 의뢰했던 변호인으로 이화영 증인과 신뢰관계가 있는 분이죠. 그 진술의 신빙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분은 명백히 연어 술 파티 없었다라고 증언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진실을 가리기 위해서 이 법사위로 불러서 선서를 하고 증언을 받자라고 하는데도 민주당이 안 부릅니다. 이게 진짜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라고 하면 민주당에서 왜 설주완 변호사가 증언을 못하게 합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가 방탄을 위해서 재판받는 피고인 이화영을 이곳 국회로 불러서 증인으로 선서시키는 것이 법치주의에 위배되는 것은 물론이고 이화영 개인의 인권에도 매우 폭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불쌍합니다. 국감은 법사위 의결이 있어야 고발되지만 아마 고발해 주실 리가 없겠죠. 그러나 청문회는 법사위 위원 3분의 1이면 고발이 됩니다. 청문회에서도 같은 위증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화영 증인에 대해서 법사위 차원에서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이 연명해서 고발을 할 것입니다. 거짓말과 위증에 대가가 반드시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 본인을 위해서 이화영 피고인의 형량이 늘어나는 것을 아랑곳하지 않는 이 장면이 저는 민주당의 비민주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